이곳은 대방역입니다. 대방역 2번 출구와 3번 출구 사이에 스페이스 살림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아이와 양육자 모두가 행복한 서울형 키즈카페도 있고 재미, 안전, 돌봄까지 책임지는 서울형 키즈카페. 자, 키즈카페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 세미나실이 있어서 회의를 하거나 소모임을 가질 때는 이곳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형 키즈카페는 지하 2층 왼쪽으로 들어가면 있고요. 만약에 회의실을 이용하고 싶으면 인터넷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용료는 저렴하고요. 제가 지금 갈 곳은 2층에 식당입니다. 수라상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런 교육장도 있고요. 여기 사이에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서울 아이 발달 지원센터도 있네요. 청년 취업 사관학교도 있습니다. 한식 뷔페 수라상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안내 표지대로 왔더니 수라상 점심 식사 뷔페 10,000원의 행복, 어린이는 초등학생 이하 7,000원입니다. 수라상 입구입니다. 네, 여기가 전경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잡곡밥과 쌀밥도 있고요. 반찬이 여러, 보통 가정집 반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계란 후라이도 각자 해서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라면도 후식으로 또 먹을 수 있어요. 부침개를 했었는데 그 지짐 부침은 지금 안 하고 있고요. 야채 부침도 해줘요. 후식과 국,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서울시에서 가장 교통이 편리하고 가성비 좋은 수라상, 서울시가 운영하고 있는 대방역에 있으며 스페이스 살림 2층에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이제 시작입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든 당신이 원하는 그 자리에 당신을 위해 서 있겠습니다. 그런 마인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라상은 예전에 임금님 밥상 차리는 걸 수라상이라고 했죠. 김치는 국내산 식재료를 이용하고 있고, 음식 안 남기는 사람 치고 나쁜 사람 못 봤어요. 음식 남기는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김치, 단무지, 이거 이름이 뭔지 까먹었어요. 멸치, 고추볶음, 콩장, 콩장하고 땅콩 조림, 이거는 뭐더라, 이거 이름이 까먹었어요. 파래 무침, 이거는 비엔나 햄과 돼지고기, 이거는 고구마, 튀김, 야채, 샐러드, 귤, 된장국, 그 다음에 이거는 숭늉으로 마시면 돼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